올 한 해 우리는 계속해서 다시 복음으로 나아가야 될 분명한 이유들을 살펴봤어요. 그리고 특별히 오늘 우리는 사도행전 오늘 이 본문의 이 10장에 등장하는 사도 베드로, 그리고 이 최초의 이방인 개종자라고 우리가 수요일날 나눴었죠. 바로 이 고넬료 가정의 만남을 통해서 경험되어지는 오늘 이 복음의 놀라운 은혜에 대해서 우리가 오늘 다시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다른 의미에서는 왜 복음일 수밖에 없는가? 왜 다시 복음일 수밖에 없는가? 왜 다시 복음인가? 여러분, 여기에 대한 대답이기도 하죠. 여러분, 가이사랴에 고넬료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 가이사랴 지방은요, 이 지중해 해안가에 있는 이 도시이기도 하고요. 그곳에 로마 군대의 백부장이었던 고넬료라는 사람이 살고 있었어요. 그는 이방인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경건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죠. 그래서 많은 백성들을 그가 구제했습니다. 그리고 항상 기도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유대인은 아니었지만 유대인적인 경건의 삶을 살았던 사람이 바로 이 고넬료였어요. 다시 말하면 그는 유대교의 영향을 받은 이방인이었던 것이죠. 그런데 그때까지 그는 예수님에 대해서는 아마 잘 몰랐던 것 같아요. 물론 소문은 들을 수 있었겠지만, 그러나 예수님이 정확히 누구인지에 대해서는 아마 잘 모르고 있었던 것 같아요. 어쨌든 그는 유대교적인 굉장히 경건한 삶을 살았고, 그래서 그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까지도 인정받는 사람이었습니다. 자, 그랬던 그가 오늘 환상 가운데 또 천사를 만나게 되죠. 그리고 욥바에 있던 베드로를 청하게 됩니다. 그리고 베드로 또한 하나님이 주시는 환상을 통해서 깨닫고 그 부름에 응하게 돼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이 고넬료의 가정에 방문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이 고넬료가 사람들을 다 모아놓고 기다리고 있어요. 그리고 당신이 하는 이야기를 내가 듣기를 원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베드로가 이제 그 가정 가운데 오늘 이 설교를 하죠. 바로 이 복음의 말씀을 증거하게 됩니다. 자, 그 말씀이 선포될 때 오늘 이 가정 가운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본격적인 이방의 선교와 더불어서 오늘 이 선교에 대한 인식에 굉장히 큰 변화가 나타나게 되는 그 사건이 오늘 이 고넬료의 가정 가운데 여러분 이 역사를 통해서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자, 오늘 여기에서 우리가 살펴봐야 될 복음의 굉장히 놀라운 역사 그리고 은혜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오늘 저는 그래서 우리가 복음의 은혜를 나누면서 여러분들과 첫 번째로 이걸 먼저 나누고 싶어요. 그것은 뭐냐면 복음만이 참된 화평을 만들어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복음이 우리에게 참된 평안과 화평을 이루어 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전에 그 세계 1차 대전 크리스마스와 관련된 그 영화 잠깐 본 적이 있잖아요. 여러분, 거기에서도 그 전쟁 가운데 있던 사람들이 이 크리스마스를 기준으로 해서 잠깐의 평화를 누렸던 그 장면을 여러분 봤던 것이 생각나실 거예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복음의 은혜를 누림에 있어서 여러분 정말 그 중요한 은혜 가운데 하나가 뭐가 있을까? 거기에는 뭐가 있냐면 오늘 참된 화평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 오늘 베드로 사도가요, 이방인의 집에 머뭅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함께 음식을 나눠요. 유하게 되죠. 머물렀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당시에 사회적인 이 배경에서 보면요, 그 사건은요, 말이 안 되는 사건인 거예요. 굉장히 베드로에게 있어서는요, 위험할 수도 있는 사건이었어요. 경건한 유대인들에게 있어서는요, 용납할 수 없는 사건입니다. 왜요? 유대인이 이방인과 함께 어울린다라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는 일이었던 것이죠. 실제로 오늘 베드로가 고넬료의 가정에 방문한 이후에 그가 예루살렘으로 돌아갑니다. 그런데 그렇게 돌아갔던 베드로는요, 굉장히 많은 비난을 당할 수밖에 없었어요. 여러분, 그 뒤에 내용을 보시면 많은 비난의 목소리가 들려옵니다. 아니, 어떻게 유대인이 그 이방인들과 함께 식사를 하고 어떻게 그 집에 머물 수 있었겠냐. 그 죄인된 이방인들의 집에 왜 그렇게 머물렀냐라는 거예요. 그런 비난을 굉장히 많이 받게 되죠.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베드로가요, 설명을 해야 됩니다. 구체적으로 여러분 자세하게 설명을 하게 됐어요. 그 설명을 다 듣고 나서야, 그제서야 사람들이 잠잠해집니다. 그리고 그들이 또 하나 깨닫게 된 것이 있죠. 아, 하나님께서 이제 이방인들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여러분 주셨다라는 것을 그때 비로소 그들이 깨닫게 됐다. 여러분 사도행전 11장 18절은 그래서 그걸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말씀을 보면요, 그 전까지는요 어떤 일이 있었냐면 바로 그들이 이러한 일이 있을 거라는 생각을 아무도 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어떤 유대인들도 이방인에게 복음의 말씀이 그렇게 선포되고 그들이 성령 체험의 역사를 경험하게 될 것이라는 것을 아무도 상상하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기대하지도 않았다라는 거예요. 이방인들과 대화 나누고 음식 나누는 것 자체가 여러분 이것은 문제가 있는 일이야 라고 생각을 그때까지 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자, 어쨌든 그렇게 고넬료 가정에 이제 초청을 받았던 베드로가 그리고 나를 왜 불렀는지를 이제 고넬료를 통해서 대화를 듣게 됩니다. 자초지종을 듣게 되죠. 그 이야기를 듣고 나서야 베드로도 또 깨닫게 됩니다. 아, 이것이 하나님의 섭리였구나.
그리고 나서 베드로가 오늘 그 가정 가운데서 이제 말씀을 증거하기 시작합니다. 오늘 그 말씀의 내용이 뭐였느냐? 쉽게 말하면 복음의 말씀이었죠. 복음이었어요. 오늘 특별히 베드로는 그것을 뭐라고 표현하고 있느냐? 여러분, 오늘 특징적인 단어를 쓰고 있는데요. 보면 만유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리고 나서 뭐라고 말씀하냐면요, 화평의 복음을 전하사. 오늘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보내신 말씀이다 라고 하면서 여러분 그 복음의 말씀을 선포하는 거예요. 근데 그 복음을 어떤 복음이라고 말씀하느냐? 화평의 복음이다. 오늘 여러분 베드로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지상에서의 그 사역을 요약해서 오늘 이 복음의 메시지를 고넬료의 가정 가운데 선포합니다. 근데 그 시작을 어떻게 시작하냐면, 내가 하는 이 이야기, 이 말, 이 복음이 어떤 복음이냐? 화평의 복음이다 라고 여러분 그렇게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왜 화평의 복음이라고 말씀하고 있을까요? 여러분, 우리에게 임하는 화평이 있습니다. 평화가 있죠. 우리가 잘 아는 히브리어로는 이것을 뭐라고 한다고 말씀드렸어요? 샬롬, 그죠? 네. 헬라어로는 에이레네, 이렇게도 우리가 얘기를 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화평이 어디에서부터 오는 것이냐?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는 평안이 있다라는 거예요. 평강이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오늘 그 화평은 그래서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가능한 것이다. 여러분, 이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자, 이런 의미에서 그래서 모든 화평의 근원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해 볼 수가 있겠죠. 여러분, 그래서 누가복음 2장 14절에 보면요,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실 때, 예수께서 탄생하셨을 때 천사들이요, 뭐라고 찬양합니까? 땅에서는 평화다. 이 찬양을 하죠. 누가복음 19장 38절에서도요, 예수님께서 이제 예루살렘의 위대한 왕으로 입성을 하십니다. 왕으로 입성할 때 사람들이 호산나 호산나를 외치면서 뭐라고 여러분 찬양을 합니까? 하늘에는 평화다. 여러분, 이렇게 외쳤죠. 그러니까 이것은 곧 뭡니까? 예수님께서 오늘 하나님과 우리 인간 사이의 화평을 이룰 자, 그분이 바로 누구시다? 예수님이시다라는 그 상징을 분명히 보여주는 사건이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사도 바울은요, 에베소 2장 오늘 14절로 18절 말씀인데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뭐라고 고백하냐면 이렇게 고백하죠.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하시고 법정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십자가로 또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또 오셔서 먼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니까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뭡니까? 화평을 위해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화평을 이루기 위해서 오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다라는 거예요. 로마서 3장 25절에서는 계속해서 이렇게 말씀하죠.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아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 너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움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자, 그러니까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우리를 다시금 화목하게 하시기 위해서, 그래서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다시 주시기 위해서 오늘 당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화목제물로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예수님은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무엇을 위해서 오셨어요? 화평함, 화목을 위해서 우리에게 오셨다라는 거예요. 이 화평은요, 그래서 하나님이 먼저 우리에게 주신 사랑과 은혜의 역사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먼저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먼저 그분이 우리에게 오셨고요, 그분이 먼저 우리에게 그 화평을 허락해 주셨다라는 거예요. 이 화평의 은혜가 어디에 담겨 있어요? 복음 안에 있다라는 거예요. 이 화평의 은혜가 바로 복음에 담겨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사도 이 베드로가 뭐라고 말씀하냐? 화평의 복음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복음으로 말미암아 화평의 실체적인 이야기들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데요. 오늘 몇 가지 영상을 우리가 보면서 오늘도 좀 여러분 나누기를 원합니다. 자, 여러분, 이 금산교회 이야기입니다. 이 조덕삼 장로님 이야기를 있는데요. 어쨌든 오늘 우리가 좀 기억해야 될 것, 이 장로님이 사실 교회 설립에 가장 중요한 역할들을 감당했고, 더구나 자기 밑에서 일하던 머슴 생활을 하던 그 이자익, 그때 이제 장로님, 이제 나중에 목사님 되셨죠. 그분의 능력을 알아봤던 거예요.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또 교육도 같이 할 수 있는 기회도 주고, 더군다나 이제 장로가 된 이후에는 신학교에 입학하고 모든 유학 비용이나 이런 것들을 다 제공을 했어요. 그러니까 자기 집에서 일하던 모습이었지만 그렇게 해서 인물을 알아보고 그렇게 지원해주고, 그리고 자기가 주인이고 나이도 훨씬 많고 교회에서 여러분 정말 중요한 역할들을 감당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그 장로에 사실은 떨어졌으면, 여러분 보통 우리 같으면 어떻게 할까요?
시험 들겠죠. <laughs> 그런데 이분은 그렇지 않고 오히려 그것을 담담하게 받아들이고 오히려 교인들을 위로하는 그러한 모습들을 보여줍니다. 이분은 또 물론 독립운동에도 굉장히 많은 또 역할들을 감당하셨다고 해요. 어쨌든 그의 또 자손들도 또 대대로 또 믿음의 장로들을 많이 세우기도 했고요. 여러분 이 모습을 우리가 한번 볼 수 있고요. 자, 또 하나 이렇게 또 살펴볼 영상이 또 하나 더 있는데요. 여러분 혹시 영화 미션 혹시 보신 분 계십니까? 영화 미션이라는 영화가 있죠. 미션이라는 영화가 있고, 아마 우리에게 더 잘 알려져 있는 건 사실은 거기에 있는 영화 음악에 더 잘 알려져 있어요. 가브리엘의 오보에 그리고 그걸 이제 가사를 붙여서 노래를 했던 뭐 넬라 판타지아, 여러분 혹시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이 곡의 또 영화 음악이기도 한데요. 그 장면 가운데 잠깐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 두 영상을 우리가 봤는데요. 공통점이 있어요. 뭘까요? 공통점은요, 이 두 영화에서 다 등장하고 있는 것은 복음의 은혜를 체험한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복음의 은혜를 경험했던 사람들, 그리고 그 복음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담겨져 있음을 깨닫는 사람들, 그 사람들의 인생은, 그 삶은요, 어떻게 변화되냐면 오늘 화목, 화평함을 누리게 됩니다. 오늘 여러분 이 복음 안에는요, 하나님의 화평과 화목의 뜻이, 하나님의 귀하신 뜻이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복음의 능력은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관계를 회복시키시죠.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를 또한 여러분 화평케 만들어 주게 됩니다. 오늘 이전까지 유대인과 이방인들은요, 같이 먹을 수도 없어요. 한 자리에 있을 수도 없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랬는데 그랬던 사람들이 오늘 한 자리에서 음식을 먹고 나눌 수 있는 것, 그것은 오늘 이 화평케 하시는 복음의 역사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주인과 종의 관계가 변하고 주인이 종을 섬길 수 있었던, 여러분 이러한 일들이 변화될 수 있었던 것, 원수되었던 관계들, 이 로드리고라고 하는 사람이 원래는 노예 상인이었어요. 이 사람들을 잡아다가 파는 역할을 하던 그 사람이 오히려 그 부족으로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들어갑니다. 그런데 그 부족 사람들이 그 사람을 어떻게 해요? 용서해줘요. 원수된 자들이 여러분 용서의 은혜를 베풀게 되죠. 이게 어떻게 가능할까요?
복음의 능력을 그들이 경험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를 화평케 하시는 그 복음의 놀라운 은혜가 오늘 있기 때문에 복음으로 말미암은 여러분 놀라운 변화의 역사들이 나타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복음이 오늘도 우리를 화평으로 인도해 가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오늘도 우리는 다시금 복음으로 여러분 나가야 될 분명한 이유가 있는 것이죠. 화평의 복음을 우리는 전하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오늘 주님이 주시는 참된 평화에 여러분 화평의 열매를 맺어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요즘 여러분 보다 보면 정치도 그렇고 여러 가지, 제가 뭐 정치 얘기하는 거 그렇게 좋아하진 않지만 갈수록 극과 극으로 다 치닫고 있잖아요. 대립과 원망과 서로를 향한 여러분 불신만이 생겨나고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정치뿐인가요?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 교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갈등과 어려움들 가운데 우리는 살아가고 있어요. 왜 그럴까? 우리가 무엇을 잃어버렸을까? 여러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면 그 시작은 어디서부터 시작되느냐? 다시 복음에서부터 시작되는다는 거예요. 복음의 능력은 오늘도 우리를 화평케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곳에 하나님의 뜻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도 그 화평의 열매를 맺어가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마태복음 5장 9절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합니까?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오늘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오늘 그 자리가 오늘 우리의 자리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는요, 복음에는 뭐가 있어요? 죄사함의 은혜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너무 당연한 거죠. 복음의 능력에 있어 가장 귀하고 감사하게 여길 수 있는 것, 사실 여러분 이 죄사함의 은혜입니다. 베드로 사도가요, 오늘 43절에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를 믿는 사람들이 다 그의 이름을 힘입어 죄사함을 받는다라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뭡니까? 복음의 놀라운 능력과 진리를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복음이 우리에게 복된 소식, 여러분 기쁜 소식이 될 수 있는 이유, 그것은 오늘 구원을 받을 만한 아무런 자격도 조건도 능력도 없는 우리들에게 오늘 하나님께서 거저주시는 선물이자 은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이 선물은요, 우리가 그래서 어떤 일을 해서가 아니에요. 어떤 값을 치러서도 아닙니다. 아니, 이것은요, 우리가 어떻게 치를 수도 없는 자들이 바로 우리이지요. 사망과 영원한 죽음 가운데 머물 수밖에 없는 것이 바로 우리인 것이 분명합니다. 그런 우리에게 오늘 이 구원의 길을 예비하시고 그리고 값없이 그 은혜를 누릴 수 있는 방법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어요. 여러분 그게 뭘까요?
이게 복음이에요. 여러분, 이게 복음입니다. 하나님이 그것을 그래서 어떻게 우리에게 주셨냐? 그의 이름을 힘입어 가능케 해주셨다. 베드로 사도가 오늘 고넬료 가정 가운데 선포하는 말씀이 바로 이것이죠. 예수님의 이름을 힘입어서라는 것, 그것은 단순히 예수님의 이름을 빌려왔기 때문이 아닙니다. 오늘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죄사함을 받는다라는 것, 즉 예수님을 통하지 않고서는 어떤 누구도 죄사함을 통한 구원에 이를 수가 없다라는 것을 다시 우리에게 말씀하는 의미이기도 하죠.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 당신 자신을 우리에게 뭐라고 비유하고 계십니까? 우리가 여러분 요한복음 말씀을 보면 먼저 요한복음 6장 35절에서는 예수님을 뭐라고 말씀하냐면 이렇게 말씀하죠. 내가 바로 생명의 떡이다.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로다. 예수님은 오늘 당신을 또 뭐라고 말씀하냐면요, 내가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할 생명수다, 생수다라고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4장 14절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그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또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셨죠? 내가 바로 양의 문이다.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그리고 우리가 또 잘 아는 말씀이죠. 요한복음 14장 6절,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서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자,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죄사함을 받으려면 그 방법은 하나밖에 없어요. 뭡니까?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오늘 그를 믿는 사람들이 그의 이름을 힘입어서 죄사함을 받는다. 베드로는 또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사도 바울도요, 로마서 1장 17절에서 오늘 여러분 이제 이번 주 우리가 외워야 될 말씀입니다. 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무엇으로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하나님은 우리를 외모로 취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오늘 베드로 사도도 이야기하고 있고요. 사도 바울도 로마서 2장 21절에서 똑같이 얘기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외모로 우리를 취하시는 분이 아니시다라는 거예요. 오늘 마지막 우리의 심판의 기준은요, 어디에 달려있느냐? 오직 우리의 믿음에 달려있다라는 거예요. 자, 오늘 이것이 그래서 하나님이 복음 안에 담아주신 하나님의 의다라는 겁니다. 그 하나님의 의는 어떤 특징이 있느냐? 그 의는 그래서 차별이 없다. 로마서 3장 22절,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인이 차별이 없느니라.
그리고 이 하나님의 의는 오늘 우리로 하여금 은혜로 말미암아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게 하셨다. 로마서 3장 24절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여러분, 그 은혜를 누린 자들이 누구예요? 우리예요. 복음의 은혜를 여러분 경험하는 자들, 바로 죄사함의 은혜를 체험하는 자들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기쁜뜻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복음 안에 담겨진 그 하나님의 의는 그래서 아무런 능력도 자격도 없는 우리들을, 우리 스스로의 능력으로는 우리를 구원할 수조차 없는 여러분 그러한 우리들을 차별 없이 그리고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게 하심을 통해서 죄사함의 그 은혜를 주시고 영생을 선물로 주셨어요. 여러분, 이게 복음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이 복음 안에 있지 아니하면 우리는 절대로 이 죄사함의 은혜 또한 누릴 수가 없는 것이죠. 그리고 그 복음의 은혜는 오늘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에서부터 시작된다. 자, 그래서 우리가 다시 복음으로 나아가는 것, 그것은 또 다른 말로 하면 어떤 의미가 되냐면 곧 다시 우리가 믿음을 회복하는 방법이기도 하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본다라면 우리가 다시 복음으로 들어가야 될, 다시 나아가야 될 분명한 이유가 있어요. 우리의 믿음을 회복하기 위함이기도 합니다. 복음에는요, 죄사함의 은혜가 있습니다. 복음에는요, 생명이 있습니다. 복음에는요, 하나님의 능력이 있습니다. 오늘 그 복음을 통해 우리는 우리의 믿음이 회복될 수 있습니다. 오늘도 그 복음의 은혜를 온전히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세 번째는요, 복음 안에는 뭐가 있어요? 복음 안에서 성령님의 은혜가 임하게 된다는 거예요. 오늘 베드로 사도가 복음의 놀라운 말씀을 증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을 때 그때 이 고넬료의 가정에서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들에게 오늘 성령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됩니다. 자, 이것이 우리가 사도행전 2장에서 여러분 살펴봤던 것처럼 오순절날 마가의 다락방에서 모여서 기도하던 성도들에게 성령 강림의 역사가 임했던 것처럼 오늘 이방인들에게도 똑같은 역사가 그렇게 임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뭐라고 부른다고 말씀드렸어요? 우리가 수요일날 나눴죠? 이방인의 오순절 혹은 가이사랴의 오순절이다. 여러분, 이렇게도 부른다고 말씀드렸어요. 우리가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그리고 실제적인 신앙의 경험들을 통해서요, 우리는 참 다양하게 성령님의 역사를 경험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말씀 가운데서도 성령님의 임재를 체험할 수 있어요. 여러분, 집회 가운데, 예배 가운데서 체험할 수 있죠. 우리가 기도의 가운데서도 여러분 체험할 수 있어요. 심지어는 내가 내 삶 가운데서 여러분 일하는 가운데서도 우리는 성령님의 역사를 체험할 수 있어요.
매 순간순간 우리는 만날 수 있습니다. 다양하게 우리는 경험할 수 있죠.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가운데, 기도의 자리에서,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그런데 가장 일반적이고 어떻게 보면 많은 극적인 역사들이 나타났던 그 장면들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 주로 어디서 많이 나타나느냐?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그 자리, 복음의 놀라운 능력이 나타나는 여러분 그 자리, 그곳에서 우리는 여러분 성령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 은혜를 사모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저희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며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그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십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 말씀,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입니다. 그리고 오늘 그 말씀을 우리로 하여금 계속해서 생각나게 하시는 이가 누구시냐면 성령님이세요. 요한복음 오늘 14장 26절 뭐라고 말씀합니까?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여러분, 그러므로 말씀과 성령은요 별개의 것이 아닙니다. 오늘 말씀과 성령의 역사는 함께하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 말씀의 이 온전한 선포 가운데 성령님의 은혜가 임하는 것은 너무나도 그래서 당연한 것입니다. 오늘 말씀과 기도, 성령님의 임재는 함께하는 것이고, 그리고 여기에서 여러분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이 바로 우리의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강력한 말씀이 선포되고 그 말씀을 믿음으로 받는 자들에게 오늘 성령님의 놀라운 역사들이 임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놀라운 부흥의 역사들뿐만 아니죠. 오늘 베드로가 말씀을 선포했을 때 그 말씀을 믿음으로 받았던 고넬료의 가정 가운데 놀라운 성령의 역사들이 임하게 됩니다. 오늘 그 은혜를 사모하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할 때 믿음으로 기도하는 가운데 성령님의 역사가 임할 수 있는 것이고, 오늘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3,000명이 회개하며 돌아오는 여러분 그 역사가 일어날 수 있었던 것도, 오늘 고넬료의 그 가정 가운데 성령의 놀라운 역사들이 나타날 수 있었던, 그래서 이방의 오순절이 여러분 일어날 수 있었던 것도 오늘 그 믿음의 역사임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오늘 복음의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줄 때 오늘 그 말씀을 우리가 믿음으로 받으면 우리의 마음에는 그래서 찔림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그 찔림은 오늘 우리를 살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마음은 성령님이 오늘 우리를 감동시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진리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게 되고 돌이키게 되고 다시금 하나님께 나아갈 힘을 얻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복음의 은혜입니다.
오늘 그 일을 행하시는 이가 성령님이시고 오늘 복음의 그 말씀 안에서 우리는 성령님의 역사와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기쁜뜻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그 복음으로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 복음 안에 감춰진 놀라운 그 은혜, 그 역사들을 우리는 성령님을 통해서 충만하게 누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역사적으로 진행되었던 그 놀라운 대각성 운동의 기적들, 오늘 우리의 삶에서도 여러분 그러한 역사들이, 그리고 성령님의 놀라운 임재와 역사가 나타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다시 복음으로 나아가서 우리가 성령님의 그 충만한 임재들을 경험하는, 그래서 올 한 해 그러한 놀라운 은혜들, 복음의 은혜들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이 시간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존귀와 찬양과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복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풍성한 은혜가 우리에게 있음을 깨닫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복음을 통하여 참된 화평의 은혜를 누리게 하시고 죄 사함의 은혜를 깨닫게 하시고 우리가 복음 안에서 성령님의 충만한 임재를 또 그 역사를 경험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다시 복음으로 나가야 될 분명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음을 이 시간 깨닫게 됩니다. 바라기는 오늘 이 시간 우리가 복음의 능력을 통하여서 바로 그 은혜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주시는 풍성한 은혜를 누리게 하시고 이제 이 땅 가운데 놀라운 부흥의 역사들을 우리를 통하여서 이루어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